이번 연휴에 청산도라는 아주 예쁜 섬에 다녔습니다. 완도 여객선 터미널에서 배 타고 1시간 정도 들어가면 나오는 아주 작고 예쁜 섬입니다. 이곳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서편제길 입구에 중국 요리집이 있는데요. 외관만 보았을 때 여기가 맛집이란 포스가 사실 풍기진 않았어요. 그런데 네이버 리뷰에서 3박 4일 청산도 여행 중 3번이나 방문했다는 리뷰가 있길래 가봤습니다. 그리고 저도 1박 2일 여행 중 2번이나 왔네요. 두 번째 오니까 사모님이 자랑하시더라고요. 1년에 꼭 한 번은 10박 여행을 오는 커플이 있는데 매일 아침 10시 30분에 꼭 먹고 간다고요. 네, 저도 10박 정도 놀러오면 매일 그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열흘 동안 메뉴 살짝씩 돌려가면서 매일 먹어도 맛있을 것 같네요. 매일 먹어도 계속 맛있는 중국집! 이 집을 먹고 싶어서 청산도 여행 계획을 짜고 싶게 만드는 집, 청산도 중화반점 리뷰 시작합니다. 첫날 둘이서 삼선 간짜장, 삼선 짬뽕, 탕수육을 먹었는데 너무 심하게 맛있어서 다 먹을 즈음 백짬뽕도 주문해서 먹을 정도였습니다. 다만 기대 없이 들어간 터라 영상을 찍은 게 없으니까 둘째 날 먹은 메뉴를 위주로 리뷰하도록 하죠. 기본찬에 깍두기가 나오는데요. 깍두기가 꼬들꼬들하니 물기 좀 빠져가지고 식감이 독특하게 재밌습니다. 양념의 시원한 맛까지 일품이고요. 전형적인 젓갈 많이 넣은 전라도 스타일과는 또 다르게 독특하고 안 먹어본 스타일로 맛있습니다. 김치가 맛있으면 이 집의 전체적인 수준을 가늠할 수 있는데요. 먹어본 순간 아, 여기 대박 맛집이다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주문을 넣으면 사장님이 메뉴마다 웍질을 하고 나오는지라 한꺼번에 안 나오고 순차적으로 나옵니다. 그 사이 시간은 조금 텀이 있고요. 짜장과 짬뽕에 반숙된 계란 후라이가 올려져 있어서 진하고 강력한 근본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짜장과 탕수육에 들어가는 고기 이야기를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고기 식감이 고기보다는 오히려 햄에 더 가깝습니다. 염지를 잘했다는 이야기죠. 얼마 전에 리뷰했던 치킨집도 강하게 염지한 후 조리 전에 물에 빨아서 썼다 그랬잖아요. 여기도 분명히 그 방법을 썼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탱탱한 듯 연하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아마도 4% 정도 염도로 염지한 후에 물에 빨아서 염도를 낮춘 후 그렇게 조리하는 방법, 이거 생각보다 대단한 조리법인 것 같습니다. 양파 이야기도 해야겠는데요. 양파는 가열 후 시간이 지날수록 caramelizing이라고 하는 갈변 반응이 일어납니다. 우리 간식으로 먹는 카라멜이랑 같은 어원이에요. 이 반응이 일어나면 양파의 숨은 확 죽는 대신 자연스럽고 고급진 단맛이 올라옵니다. 웬만한 요리에서 치트키처럼 쓸 수 있는 것이기도 하죠. 비슷한 갈변 반응으로는 그 유명한 단백질의 갈변 반응인 마이야르가 있습니다. 한편 이 집의 짜장과 짬뽕을 자세히 살펴보면 양파에 살짝 그름이 있습니다. 이 의미는 소스를 넣기 전에 양파만 따로 강한 고열에서 순식간에 조리해서 caramelizing을 살짝만 내는 정도, 그 수준에서 불맛을 확 입혀가지고 아삭한 식감도 적당히 살리는 그런 조리 방법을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짜장이든 짬뽕이든 불맛이 끝내줍니다. 사천 탕수육은 매운맛은 그냥 신라면 정도? 거기에 마라도 없고 그래서 사천이라는 말이 살짝 어울린가 싶기는 한데 뭐 그럼 어떻습니까? 맛있으면 됐지. 전날 먹은 탕수육은 찍먹으로 소스를 따로 제공해 주었는데 사천 탕수육은 볶아서 나옵니다. 염지가 잘 된 돼지고기를 이용해서 약간의 꿔바로우 느낌을 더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찹쌀 탕수육이라 표현하는 그런 방식으로요. 베어물면 부드럽고 연한 고기와 찹쌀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 뭐 찹쌀이 아니라 감자 전분일 수도 있지만 그것까진 모르겠으니 넘어갑시다. 살짝 매콤하고 새콤달콤하니 소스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중간중간 먹다 보면 레몬이 씹히는 것으로 보아 새콤한 맛은 식초보다는 레몬으로 낸 것 같습니다. 야채로 목이버섯, 당근, 양파, 오이, 부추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 오이는 마치 온몸을 내어주고 자신의 몸을 다 바쳐 소스를 다 흡수하여 소스의 엑기스를 먹는 것 같은 그런 엄청난 맛을 보여주는데요. 솔직히 고기보다 오이가 더 맛있는 것 같아서 정체성에 약간의 혼란을 느끼고 말았습니다. 이 집에서는 탕수육보다는 사천 탕수육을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네요. 뭐 그렇게 맵지도 않고 그냥 탕수육은 솔직히 고기 염지 잘한 거 말고는 딱히 엄청난 느낌은 아니었는데요. 이거는 엄청난 느낌이었거든요. 쟁반짜장은 이 집에서는 1인분만 주문이 따로 가능합니다. 전날 먹은 삼선 간짜장은 오징어가 입안에서 막 팔딱팔딱 뛰는 것 같이 느껴졌거든요. 이런 표현 흔히 되게 많이 듣긴 했는데 제가 진짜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진짜로. 하지만 쟁반짜장은 해물이 들어가긴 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느낌인 것 같고요. 그래도 짜장 소스가 뭔지 모르게 되게 맛있더라고요. 아마도 양파를 잘 볶아서 그런 것 같긴 한데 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아까 말했듯 염지가 잘 된 고기는 탱탱하고 부드러웠습니다. 차돌짬뽕은 국물이 기가 막힙니다. 진짜로. 계란 후라이가 들어가서 분명 텁텁한 국물이어야 될 것 같은데 이상하게 시원합니다. 진짜 속이 다 개운해지고 뻥 뚫리는 맛 같은 게 납니다. 그리고 차돌박이에 강력하게 배어있는 불맛. 아, 이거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이거 해산물들도 풍족하니 잘 어울리게 맛있었고요. 전날 먹었던 삼선짬뽕도 미친 국물 퀄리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어제 먹을 땐 시원한 국물을 더 강조하려고 일부러 계란 후라이를 옆에 치워놓고 먹었는데요. 그렇게 먹으니 훨씬 시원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삼선짬뽕은 특히 게에서 우러나온 그 시원한 국물 있잖아요. 그게 기가 막혔습니다. 그러니까 불맛과 함께 복합적인 풍미를 즐기고 싶으면 차돌짬뽕, 억수로 시원한 국물을 원하면 삼선짬뽕, 이게 나을 거네요. 이 집의 유일한 단점은 거리가 엄청 멀다는 겁니다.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네요. 진짜 완전 오지 촌동네에서 기대 하나도 없이 먹었다가 충격 먹고 강렬한 기억, 추억을 간직한 채 잘 돌아갑니다. 그럼 오늘의 맛집 리뷰 끝!